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어이 범서.
범서도 왔어? 할아버지 계셨. 고맙습니다.
자, 김목사, 자, 인사합니다. 예, 들어가세요. 한잔하세요.
한잔하세요.
예.
아이고, 우리 범서도 왔어? 고마워. 지훈이도 고맙고. 고마워. 다 고마워. 사랑해.
자, 자, 이제, 이제 나가시면 됩니다.
천천히 천천히 차례대로 한 명씩 한 명씩.
천천히 나가세요.
아이고, 아이고, 총장님 바쁘시다는데.
감사합니다.
예, 이어서 시참봉단의 하례가 있겠습니다. 시참봉 여러분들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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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
들으시, 곧 들으시,
꽃 먼저 드시면 됩니다.
곧 들으시.
할아버지. 고마워, 수영아, 고마워.
수영아, 저쪽으로 와, 저쪽으로. 저 뒤쪽으로.
고마워. 감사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이쪽을 같이 같이 땡기세요.
재선 씨 빨리 올라오소.
어우, 이런 날도 있고 행복하네. 감사합니다.
자, 한잔하십시오. 예.
한 번에 한 번.
어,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고마워. 어, 고마워. <laughs> 고마워. 아니, 제주도 왜 안 갔어?
왜 제주도 예약돼 있다며 안 갔어? 어, 어디 예약돼 있는 거 아니었어?
예. 참봉님. 많이 알려 주십시오.
그냥 안 가고 이렇게 왔어.
숙모님 이제 그 자격증 하나 떴다.
아이고, 잘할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많이 알려 주십시오.
예, 뒷바라지 좀 하겠습니다. 고마워.
이어서 숭혜전과 대림세묘 분향례도 올리고 있습니다. 매년 열네 곳의 전능 제향과 네 차례의 다례 등 각종 제례에도 참여하면서 신라김씨 선왕들의 위덕을 기리고 있습니다.
찍어줘. 한목에 찍어줘. 아주 미인이십니다.
예, 시참봉에 이어서
존경합니다. 진행장로님 존경합니다.
오늘의 제일 기쁜 날입니다. 내일보다 고생입니다.
요 최씨들 얼마나 요 닮았노? 축하드립니다.
할아버지 동조부 산소가 실패가
네. 저기 저기 계신 분이 어? 저기 서 계시잖아. 저를 막 아무래도 동갑이고
아니, 먼 데서 이렇게 오시네.
이렇게 하는
거.
예, 그쪽에는 이제 삼십팔 대 최상민 참봉님, 이십이 대 원성왕릉 참봉. 이쪽에는 이제 어, 오 대 경순왕릉 김연한 참봉입니다. 잠깐 인사 뭐 간단하게 막 그냥.
뭐 제가 지금 의복이 이제 안 가져와서 대단히 미안합니다. 오늘 예복을 관복을 처음 받았는데 입어보니까 안 맞습니다. 제가 이거 뭐 머리가 커나왔더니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이거를 쓰게 돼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예, 아무튼 이렇게 뭐 귀한 제가 보직을 맡았습니다. 아무튼 제가 성의껏 제가 모시도록 우리 참봉님께 맹세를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참봉님, 예.
저는 아까 인사, 인사말 좀 짧게 하려고 다리가 아파, 많이 불편하셨죠? 오래 서 계셔가지고 짧게 했는데, 어, 제 생각에는 우리 선왕 선조에 대한 그 대종정신들이 우리 그 시참봉님이나 진경참봉님 제가 이걸 준비를 하다 보니까 정말 대단히 존경스럽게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동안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
예, 그리고 이제 한 분씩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. 자, 바로 앞에 계신 분은 원성왕릉 최기환 참봉, 예, 정경 참봉입니다. 예. 예. 그 다음에는 이제 원성왕릉 권준표 참봉님입니다. 예. 예. 이쪽엔 전부 다 정영 참봉입니다.
아니, 죄송합니다.
자, 이쪽엔 대림세묘 김희주 참봉님입니다. 예, 이쪽에는 어, 전참봉, 김상조 전참봉입니다. 자, 이쪽에는 시참봉, 현참봉, 문무왕릉 김상하 참봉님입니다. 예. 자, 이쪽에는 지금 현대 저 시참봉, 흥덕왕, 예, 김용목 참봉입니다. 예, 예, 전참봉, 김용구 전참봉입니다. 예. 그다음 원성왕릉 김영종 참봉님입니다. 예. 이는 법호왕릉 <laughs> 김영환 참봉님. 예. 저 바로 예, 형제 중형시대입니다. 예. 얘는 이제 미추왕릉 김상달 참봉님입니다.
저는 예, 사십구 대 미추왕릉 참봉을 했습니다.
김윤석, 예, 원성왕릉 참봉입니다. 예.
예. 아, 예. 원성왕릉 김윤철 참봉님입니다. 예.
반갑고 축하드립니다.
예. 그 다음은 예, 신무왕릉 김승달 참봉님입니다.
아유, 두 분의 오늘 도임을 축하합니다. 예. 어, 서로 앞으로 인연 있게, 예, 재밌게 생활하도록 부탁드립니다. 저는 아다시피 신라 사십오 대, 사십오 대 신무왕릉 참봉 사는 곳은 부산 동래 온천, 에, 삼미가부지에 살고 있습니다.
예. 선덕여왕, 예, 백이환 참봉님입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
자, 이쪽에도 어, 정경참봉 내무랑.
네. 이십삼 대 내문왕 참모 김주학입니다.
네. 예.
축하드립니다.
자, 그 다음에, 예. 진평왕 김상국 정경 참봉님입니다.
예, 축하합니다.
예. 그 다음, 정경 참봉, 예. 내무랑 김장식 참봉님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내물왕릉 삼십삼 대 참봉 김장식입니다. 경순왕릉 참봉과 원숭왕릉 참봉을 오심을 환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그 다음 시참봉, 김남타, 무열왕 참봉.
예, 반갑습니다. 최종 웰왕을 참봉 김남타입니다. 두 분의 도임을 축하드리며 두 사모님에게도 앞으로 많이 좀 협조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숭안전 김갑표, 송황예, 예.
네, 숭안전 이십구 대 참봉 김갑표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숭안전 송황예. 그 다음, 예, 정경참봉, 예, 김기원, 진평왕 참봉.
축하드립니다.
예, 이쪽에는 예, 그 다음 시참봉.
예, 신무왕릉 참봉입니다.
김, 김영호 참봉.
김용호라고.
<laughs> 본인이 좀 해야 돼.
김용호 참봉입니다.
예, 신무왕. 지금 시참봉입니다. 현 참봉 대 시자입니다. 예, 그 다음 정경참봉. 예, 선덕여왕 최정희 참봉입니다.
안녕하세요. 선덕 이왕릉 오 대 참봉 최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부탁합니다.
예. 예, 지금 시참봉 조용시 선덕여왕 참봉입니다. 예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선덕여 육 대 참봉 조영시입니다. 아까 저 저희 남편 부부 참봉입니다.
아까 김기현 참봉이 부부가 아니고 부부 참봉.
잘 부탁드리고요. 어쨌거나 두 분 참봉님, 사모님 축하 축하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예. 그 다음 정경 참봉 저 바로 위에 오십칠 대 미추왕릉 김경식 참봉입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오십칠 대 김경식 참봉.
예. 그 다음 시참봉 진평왕 권혁근 참봉님입니다.
예, 축하드립니다. 진평왕릉 십오 대 참봉 권혁근입니다.
예. 법흥왕릉 시참봉 김상기 참봉입니다.
예, 법흥왕릉 제십구 대 참봉 김상기입니다. 두 분 참봉님들 도임을 축하드립니다.
예. 이상으로 간단한 어, 상견례를 마치겠습니다.
숭혜전은 고종께서 어, 맨 처음에는 경순왕 한 번만 모셨는데, 황남전이었을 때 한 번만 모셨는데, 이제 이쪽 숭혜전으로 옮기면서 미추왕, 또 문무왕, 경순왕 세 분을 이제 모시, 모시라고 그 고종께서 이제 하사를 하, 해 주셔가지고 숭혜전이 황남전이 좀 옮겨왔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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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지금까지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데, 이제 이 숭혜전은 사망 어진을 모신 그 장소입니다.
예. 음. 예. 그 경주 김씨가 모시는 그 참봉이 많이 계시잖아요.
예.
근데 왜 하필이면 숭혜전을 택하셨어요?
아니, 숭혜전에 밑, 저, 숭혜전에는 그 우리 삼십팔 왕 중에 이제 지금 현재 그 능참봉은 열네 분이 계십니다.
예. 예. 예.
열네 분 중에 이제 안 계시는 그 왕도 같이 이제 몇 분이 보살펴 계시죠. 저는 이제 경순왕을 이제 택한 것은, 어, 경순왕께서는 그 신라가 그 거의 뭐 나라가 이제 견훤에게 견훤이 백제가 쳐들어와서 신라가 거의 멸망, 멸망을 하고 이제 경순왕이 만 삼십이 세에 이제 왕위에 올랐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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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이제 그래서 화백회의에 의해서 이제 왕이 되셨는데, 이제 그분이 그 고려에서 또 쳐들어오려고 하니까 나라가 이미 국세는 기울어졌고, 뭐 병력도 없고 또 군량미도 적고, 그래서 결국 전쟁을 해봐야 어, 백성들의 그 뇌와 간이 땅에 떨어질 것을 염려하셔서 나라를 고려에 이제 이양을 하게 됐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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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이제 고려에서 그 낙랑공주와 이제 결혼하셔가지고 이제 고려에서 지내시다가 지금 연천에 그 지금 묘소가 음, 연천에 있죠.
예. 아. 그 뭐, 그 마의 태자가 나오는 그 경순왕의 얘기가 그러면 경순왕이 그 연천에 가서 마지막 운명을 하셨습니까?
예. 아니, 이제 고려 개성에서 이제 운명을 하셨는데, 이제 그 신라 유인들이 시-, 경주 김씨는 능이 전부 경주에 있기 때문에 경주로 가야 된다라고 그 운구하는 과정 중에 그 고려의 왕은 개성 백리를 벗어나지 못한다 해서 이제 연천이 맨 마지막 지역이 돼서 백리가 딱 마지막이 돼서 이제 그쪽에 그 모셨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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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 그 앞으로 이제 이 년간 참봉직을 수행하실 것인데 이 다른 참봉보다 어떻게 달리 차별화된 참봉직을 수행하실 것인지 그 포부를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네. 네, 그 우리 경순왕, 경순왕 능은 연천에 있기 때문에 이 경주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이제 저 혼자 어, 능, 능력을 관리하고 또 보살피고 그 산망의 분향례를 올려야 되는 이제 경우가 되는데, 이제 그렇게 지내는 지내고 그냥 경순왕 자손들이 좀 지금 뿔뿔이 흩어져 있는데 그 기운을 한번 같이 좀 모아서 경순왕의 그 숭고한 그 애족 정신을 좀 되살려서 같이 한번 화합하는 그런 장을 좀 만들어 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오늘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 멀리서도 오시고 하셨는데 좀 아쉬운 게 있다면은 젊은 층이 이렇게 좀 많이 귀해요.
예. 예. 네, 그렇습니다.
또 연세든 분이 많은데 우리 이, 이 좋은 문화가, 이 참봉제도가 이렇게 후대에도 이어지려면은 젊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.
네. 예. 예, 예.
예, 거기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하시죠.
예, 그래서 이제 그 사실 경순왕 능은 서울중앙종친회에서 거의 이제 관장하고 향대제도 이제 주관해서 올리는데, 이제 서울에 그 청년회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청년회도 저희는 지금 뭐 육십팔 세까지는 청년으로 지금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
이제 그런 것을 점차적으로, 어, 경주 순례라든가 또 그런 부분들을 이제 어린 젊은 친구들 이 경주 쪽으로 좀 방문을 할 수 있도록 저 뭐야 중앙종친회에서 많이 노력은 하고 있, 있습니다만, 지난 코로나와 코로나도 때문에 이제 그 행사를 하지 못했는데, 이제 올해부터는 좀 활성화해서 청년들이나 젊은 애들이나 또 뭐 가까이는 제 가족 그 손자들까지 한번 데리고 와서 그 우리 숭혜전을 좀 보여주고 신라의 찬란한 문화를 좀 가르쳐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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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, 저도 유튜브를 하기 전에는 참봉이라는 제도를 몰랐습니다.
예.
예, 참봉 참자도 모르는 일반 국민에게 한 말씀 하시죠.
아, 이게 이제 참봉 제도는, 어, 예전에는 이제 왕께서 그 주변에 좀 나이도 좀 있고, 좀 능력이 있고, 뭐 지식이라든가 또 사회에 덕망 있는 분을 이제 추천, 추천을 받아서 왕이 직접 교지를 내려서 이제 참봉으로 그 모시고, 그 참봉이, 어, 이제 능, 능력 관리라든가 또 벌초라든가 뭐 그 관리를 하는 그 뭐야 종인들까지 둬서 이제 관리를 했는데, 이제 현재는 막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쇠퇴가 돼서 현재는 국가에서 뭐 보존해 주거나 그런 부분은 조금 뭐 미미한 정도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
예, 혹시 뭐 참봉연합이라든지 뭐 그런 단체는 있습니까?
아, 연합회나 단체는 다른 다슬들도 아마 이, 그 전을 모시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저희 이제 긴가로 보면 숭혜전을 중심으로 참봉단들이 모이는 그 경무제, 경무제가 이제 참봉들이 모입니다.
예. 예. 아, 있습니까? 예.
경무제고 이제 그걸 이제 보조해주는 그 보존회가 있죠.
예. 그럼 그 단체에서 이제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신다, 그죠?
예, 예.
예. 끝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시고.
네, 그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옛날 선왕 선조들이 어, 화백회의와 다랑서 정신, 또 상량오륜 이런 근거에 의해서 그 신라 문화가 천년의 역사를 꽃피운 우리 민족인데, 그 이후에는 뭐 역사가 그렇게 짧아서 어, 많이 좀 쇠퇴한 과정이 있었는데, 앞으로 그러한 정신들을 더 되살려서 그 제이 신라 문화가 좀 찬란한 빛을 발할 수 있는 있게 되도록 거기에 일조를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. 하늘 아래 첫 동네 선생님의 가게를 이 번화가 한복판으로 옮겨드리겠습니다. 또한 전시 공간이 협소한 애로도 해소하고 화사하게 꾸며드리겠습니다. 블로그는 친교뿐만 아니라 선생님의 상품, 서비스, 기술, 재능 등을 소상하게 소비자에게 직접 홍보할 수 있는 최적의 온라인 광고 매체입니다. 헨리 포드가 귀족들만이 타던 자동차를 대중화하였듯이 저는 여러분의 비즈니스 헬퍼가 되겠습니다. 주저없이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